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청주에서 보내드리는 BBS 청주 불교방송입니다.
마음을 활짝 열어요. 하나 되는 우리의 기쁨, 오늘의 삶을 가꿔요. 희망의 내일 키워요. 새로운 방송, 좋은 방송, BBS 불교방송.
진리와 슬기 가득히 하나 되어 넘치는 세상, 우리 함께 만들어요. 손잡고 나가요. 새로운 방송, 좋은 방송, BBS 불교방송.
청주불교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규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참된 말씀을 바로 펴는 방송, 온 결의를 하나로 묶어주는 방송, 치우침 없는 생각을 이끌어가는 방송, 우리의 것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방송, 나누는 기쁨을 함께하는 방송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파수 FM 96.7MHz, 호출부호 HLDJ, 출력 3kW로 방송되는 청주 불교방송은 매일 새벽 2시까지 하루 22시간 방송됩니다. 편성 책임 문재식, 광고 책임 김재동입니다. 늘 푸른 새날의 방송 BBS 청주불교방송과 함께 밝은 하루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청주 FM 96.7MHz, 충주 106.7MHz, BBS 청주불교방송입니다. HLDJ.
소중한 만남 아름다운 방송 BBS FM 불교방송.
청주불교방송이 4시를 알려드립니다.